안녕하세요, 시드니 키노입니다. 오늘은 약속드린 대로 어, 한국 시간 여섯 시에, 아, 여기는 호주기 때문에 여기 시간 여덟 시 정각에 어, 추첨을 하기 위해서 들어왔고요. 지금 여기 시계 보이시겠지만 지금 현재 여덟 시입니다. 자, 미리, 어, 보석계정 그 나눔 일 탄 영상에 그 유알엘을 미리 이제 복사를 해놨고요. 이건 이제 추첨 프로그램인데, 제가 일단 일 탄 네, 유알엘을 넣었고요. 짠, 검색을 해보면 총 사십 개의 코멘트가 달렸네요. 너무 감사드립니다. 그래도 이 비, 비루한, 어, 채널에 이런 뭐 별로 좋지도 않은 계정에 그래도 이렇게 호응과 반응을 보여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이번엔 비록 잘 못 뽑았지만 다음에 기회가 되면 또, 어, 보석 계정을 많이 많이 뽑아서 진짜 좋은 계정들, 어, 많이 나눔해 드릴게요. 자, 그러면은 일 탄, 일 탄입니다. 일 탄의 일 등 당첨자 뽑아보겠, 뽑아보겠습니다. 자, 두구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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 짜라잔. 누굴까요? 아, 위노 원피스님, 원피스님, 저요 제발 당첨됐으면 좋겠다 하고 이메일까지 정확하게 남겨주셨습니다. 자, 일 탄 당첨자는 원피스님입니다. 원피스님 축하드립니다. 자, 그럼 이 탄, 이 탄에, 아이고, 네. 일 탄 추첨하고 나서, 어, 창을 넘겨버리니까 동영상 녹화 기능이 끊긴 걸 중간에 발견해서 다시 촬영합니다. 뭐, 어찌됐건 이 탄 추첨은 안 했지만, 뭐, 했더라도 어차피 영상에 들어가지는 않을 테니까, 뭐, 별 상관없겠죠? 어, 죄송합니다. 이런 문제가 생길 줄 몰랐는데, 어, 이 탄의 유알엘을 복사하러 들어가면, 넘기면서 그 녹화가 그냥 꺼져버리네요. 자, 제가 이 탄의 유알엘은 복사를 해왔습니다. 자, 붙여넣기 하고요. 자, 불러오기 해볼게요. 아, 총 칠십사 개의 코멘트가 달렸네요. 아, 역시, 어, 이 탄이 일 탄보다는 그래도 약간 퀄리티 있는 선장들이 좀 더 포진해 있어서 거의 주요 응모자 수가 거의 두 배 정도 차이가 나네요. 아, 이 계정에는 뭐 심카타쿠리랑 뭐 지샹크스, 그 다음에 지아카이누, 뭐 나미, 스네이크맨 등등 아주 좋은 에스에스급 서-, 선장들이 많이 있는 계정이라 그래도 즐기시면서 시작하시기에는 아주 부족함이 없는 계정이 아닐까 생각됩니다. 자, 그러면은 군말 말, 군말 말고 뽑아볼게요. 갑시다. 자, 스타트! 짜라짜라짠.
아, 최병준님, 저도 정말 운이 안 좋아서 많이 못 먹어봤는데 꼭 이거 받아서 재밌게 원트크를 즐겨보고 싶습니다. 하고 이메일까지 딱 남겨주셨습니다. 최병준님. 자, 제가 적어뒀고요. 자, 축하드립니다. 일 탄 원피스님, 이 탄 최병준님, 이렇게 두 분 제가 이메일로, 어, 적어주신 이메일로 아이디랑 비밀번호를 보내드릴 테니까, 어, 재밌게 즐기시길 바라고요. 당첨 안 되신 분들도 너무, 어, 아쉬워하지 마세요. 어, 제가 기회, 기회가 되는 대로 스코패스 확률이 좋다 싶을 때 일 판이든 글로벌판이든 한 판이든 보개를 구해서 짝짝 뽑아서 좋은 계정 또 나눔해 드릴 테니까, 어, 너무 서운해하지 마시고 지켜봐 주세요. 꼭 이렇게, 어, 추첨 이벤트 끝나면은 구독자 수 쫙 빠지고 그러던데 지켜보셔야, 보셔야 다음에 기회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오늘 하루도 수고하셨고요. 어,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그리고 응모해주신 분들 모두 다 감사드립니다. 다음에 또 기회가 있을 테니까 화이팅! 감사합니다.